우리 건강과 밀접하게 관련돼 있는 건강기능식품. 기능성 식품에서 발전하여 본격적으로 지금의 건강기능식품이 등장한 것은 이천사 년 건강기능식품에 관한 법률이 본격 시행된 이후인데요. 이 제도에 따라 식약처에서 기능성과 안전성을 갖춘 건강기능식품에 관한 허가와 관리를 담당하고 영양소 기능, 질병 발생 위험 감소 기능, 생리활성 기능으로 범위를 나눠 매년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식약처에서 인정하는 건강기능식품의 기능성 기준은 세 가지인데요. 그중 질병 발생 위험 감소 기능은 질병의 발생 또는 건강 상태의 위험 감소와 관련된 기능으로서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 루테인과 같이 기능성 자료의 과학적 근거 수준이 높은 경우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또 생리활성 기능은 인체의 정상 기능이나 생물학적 활동에 특별한 효과가 있어 건강을 유지하거나 개선을 나타내는 경우에 인정하고 있습니다. 영양소 기능은 비타민, 무기질, 단백질과 같이 인체의 정상적 기능에 생물학적 작용을 하는 경우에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면역 증진, 간 건강 등 총 삼십이 개 기능성이 인정되고 있습니다.